나의 그대여 날 떠나지 마요. 하고 싶었던 그 말 말할 수가 없어서.
그래갖고 6두께까지는 아니고 5에서 6두께 사이쯤이라 생각을 하시고, 그쵸, 이런 느낌이죠. 그럼 자연회전 살잖아요, 이렇게.
음, 네.
그죠? 그럼 저 공의 두께도 충분히 쓸 수 있으니까 얘가 크게 돌는 느낌으로 오고, 장단장으로.
음, 네.
네. 잘하네요, 이 스트로크 느낌을.
음,
저보다 훨씬 안정적이에요, 진짜로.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이걸 이용하면 또 많은 공들이 있어요.
네. 음, 접시? 아,
지금 이런 공들이 제일 불편한 이유가 뭐냐면, 당점을 낮게 쓰기가 이렇게 끌리는 모양새로 가면 불편해지는 거예요, 지금.
네. 아, 네.
느껴져요? 네, 당점을 끌리는 모양새로 가면 불편해지는 거예요.
네.
그렇다고 밀리는 모양새로 가잖아요?
네.
그럼 넘어가요, 또.
네.
회전을 다 못 줘요.
네.
그래갖고 얘를 끌리는 모양새가 아닌 이런 데를 max로 보내주는 거예요, 지금.
원쿠션을 좀 앞으로.
네, 당겨서. 대신에 얘가 밀리거나 끌리는 모양새가 아니라 거의 두께는 두껍게 썼는데 직진에 가깝게 갈 수 있잖아요, 우리는.
네.
그때 진짜 좋은 거예요. 이땐 펌 그립이 좀 더 유리해요.
음, 네.
변화 없이 보낼 때.
두 개를 쓰고.
두께를 충분히 써주고 이런 데를 간다 생각하고 분리.
그러면 위에서 살짝 내리는 거예요?
그쵸, 그쵸. 많이 높은 당점이죠.
음.
많이 높은 당점 좀 이렇게 될까 봐 못 높이잖아요.
네.
이 휘어질까 봐. 근데 그렇게 안 간다고요. 편하죠.
음. 네.
이거 예전에 언젠가 한번 레슨 비스무리한 걸 했었어요.
네, 했어요.
예, 그죠?
펌으로 하라고.
펌으로 하라고. 이게 비슷한 내용인 거예요, 지금 다.
네. 네.
예. 그래갖고 이런 상황들도 진짜 편하고, 예를 들어서 이런 공들도 엄청 편해지는 거예요.
음.
근데 이거는 이제 max로 치기엔 불편하잖아요, 딱 봐도.
네.
내가 max로 치려면 이런 데 분리는 내기가 쉽지 않단 말이에요, 지금.
네.
이 상황에서는. 그래갖고 얘는 다운 느낌은 그대로 주되 one tip 느낌으로 가주는 거죠. 두께를 실을 거니까 one tip에서 one tip 반 정도면 충분해요.
음.
어차피 회전이 많이 걸릴 거니까. 이런 공들을 치는 원리는 다 이런 원리예요. 뭐 이렇게 임팩을 좀 해주는 것도 상관은 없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제가 만약 이 공을 친다 치면 잘 쳤어요, 지금. 근데 저는 그렇게 안 갈 것 같아요.
좀 멀어져서.
<laughs> 그러니까 속도를 올린다고 하다 임팩이 들어간 거죠. 그죠? 근데 그런 느낌일 것 같은데, 이런 상황의 공들에서 대충 한 one tip 반 정도 느낌만 주고 그냥 스트로크 느낌을 그냥 앞으로만 이렇게 이렇게 갖고 가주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올 수 있어요.
음. 음. 네.
오케이? <laughs> 뭐 좀 발견했어?
네.
<laughs> One tip 느낌만 잘 주시고, 뭐 one tip에서 one tip 반 정도 주셔도 괜찮아요.
네.
4, 5 두께 선상으로 약간 다운 느낌을 주면 분리가 살짝 커지는 느낌을 알게 될 거예요. 이거 비슷하잖아요, 지금.
음.
네.
네.
느껴지죠, 이제?
네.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이 모양새로 안 치면 지금 이 두께를 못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높은 당점을 주고 얘를 이렇게 딱 부딪히는 느낌으로 오게 되면 공이 다 이렇게 온다고요.
아, 네.
그럼 이제 회전 조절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네.
근데 지금처럼 저희 거의 일자에 가깝게 오기 때문에 회전 조절하기가 되게 쉽다고요.
일자로. 음,
스트로크 느낌 조절하기도 쉽고. 그리고 절반에서 5두께 사이쯤? 절반 두께에 가까워도 되고. 아주 좋네요, 지금.
음,
네, 두께가 굳이 안 두꺼워, 그렇게 많이 안 두꺼워도 되잖아요, 지금.
네.
네, 절반 두께 언저리 선상이면 비슷하니까.
네.
그리고 이런 공들에서 좀 마음의 안정감을 쓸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아요.
얇게 안 쳐도 뭔가.
얇게 안 쳐도 온다. 꼬부라지지 않는다. 이런 공들 있잖아요, 다. 여기를 가서 회전 조절하기가 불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치는 거예요.
네.
요런 언저리를 보내면서 내 공의 회전이 많이 걸리게끔 이렇게 2팁 이상 주시고 한 3팁 가까이 주시고 이렇게 부드럽게 쳐놓으면 이렇게 회전이 많이 있기 때문에 라스트도 잘 살아갖고 온단 말이에요.
음, 네.
예. 일단 팩 돌아나가지 않는다라는 그 안정감이 진짜 진짜 좋아요. 그쵸? 이런 느낌인 건데 좀 약해요. 좀 세게 쳐요.
음, 네.
예, 저 포지션 때문에?
아니요, 아니요.
저 포지션 때문에 이렇게 친 것 같은데?
아니에요.
<laughs> 좀 시원하게 쳐요. 어차피 이게 돌아오는 상황이니까.
세게 치면 여기 뭐지? 뭔가 그거 될까 봐.
제가 느끼기에는 아까 옆돌 그 힘배합도 치고 했는데요. 임팩만 안 들어가면 돼요. 속도는 조금 빨라져도 돼요.
음,
이렇게 멈춰지는 느낌만 안 들어가고 지금 같은 느낌이면 이거보다 훨씬 빨라도 돼요. 네, 지금은 당점이 높아서 이렇게 넘어간 거예요.
네.
네, 당점이 높아서 넘어간 거고, 네, 밀려서.
밀려서?
좀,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분리가 안 나서.
음,
아까 그 옆돌이랑 생각해보면 되잖아요.
네.
우리가 여기 분리를 내야 되는데 지금 이 분리밖에 못 내는 당점을 준 거예요. 우린 이런 데 분리를 내야 돼요, 지금. 그렇죠? 이런 느낌이면 충분하잖아요, 지금 속도.
음,
자신 있게 쳐도 되는 공이에요. 그리고 저 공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돌아오기 때문에 예, 생각보다 공이 되게 좋게 쓸 수 있는 확률이 커요.
네. 음,
얘가 막 찌글찌글을 맞잖아요. 그럼 막 붙기도, 이것도 좀 너무 찌글인 거예요, 지금 조금.
네.
그리고 자신 있게 치셔도 돼요.
네.
네.
너무 많이 살까 봐.
아, 그게 안 산다니까. <laughs> 괜찮아. 괜찮아. 진짜 괜찮아.
쫄보라서요?
<laughs> 쫄보라서요. 그래서 이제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제 이런 상황들도 괜찮다고요.
빨간 공 안 넘어감.
네, 빨간 공 이렇게 있는, 이런 공들도 마찬가지예요.
네.
내가 두께를 충분히 쓸 수 있으니까 이제 회전을 조금 덜 주고, 예, 넉넉하게 보내놓는 거예요.
네. 음,
일단 회전 다 주고 쳐도 돼요. 임팩이 별로 없으니까 팩팩 안 사니까 빌리언이 회전 덜 주고가 내가 얘기한 거 two tip 막 이런 데 아니고, 뭐 이런 당점 좀 줘도 되는데 이거보다 좀 더 줘도 되죠.
음. 더 줘도?
안 넘어가죠.
네.
예.
된다.
그러니까 이런 공들이 되게 편해져요. 이렇게 내가 지금 이렇게 공 서 있으면 낮은 당점을 줘야 되는.
넘어갈 것 같아요.
예, 지금 이 상태면 이렇게 보내는 게 되게 불편하잖아요.
네.
얘는 이제 중쪽에서 가면 되는 거죠.
음, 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예.
당점을 좀 낮추면?
그쵸, 그쵸. 중쪽에서 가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렇게 팩도 픽 돌아가는 게 없어진다고요.
왜요?
저쪽에서 할 걸. 자세가 좀 불편하시네요. 예. 대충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제가 느끼기에는 분리가 너무 커요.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세요?
아니요, 센 게 아니라 당점, 스타트 당점이 높은 거라니까요. 아니, 낮은 거라니까요.
아, 낮아요.
네, 이 보면은 대충 그렇게 무조건 그 당점 주고 친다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여기 들어가면 좀 불편하죠.
원쿠션이 좀 앞에 맞아야 돼요.
아무리 느슨해도. 그럼 요쯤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를 들어가는 걸 예상을 먼저 하시고 그 상태에서 당점을 높낮이를 보는 거예요.
네.
그럼 내가 보면서 그러면 제가 이 상태면 중 정도면 충분해요.
거기를 갈 수.
중상 느낌이라든가. 이 상태에서 여기 당점을 주시고 이 느낌 그대로 그냥 부드럽게 이렇게 가주시면, 그러면 이제 충분히 각도가 이런 그 형태가 만들어지겠죠, 지금.
네.
그러니까 공이 섰다고 해서 무조건 스트로크 느낌 이거, 당점 이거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원쿠션에 대한 분리각을 한번 딱 느끼세요. 만약 이렇게 있다 치면 이제 높은 당점일 거고, 그죠? 높은 당점이잖아요, 지금 상황은.
네.
이렇게 있다 치면 이제 내가 분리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아, 내가 이런 언저리를 가져야 되니까. 이런 언저리면은 내가 낮은 당점은 아니잖아요, 지금.
음.
그럼 그 낮은 당점 아닌 거를 생각을 하시고 거기를 향해서 치는 거죠. 그렇죠. 그런 느낌인데 좀 깊잖아요, 지금.
음.
느낌은 똑같아요. 느낌은 잘 줬는데 좀 깊었어요, 원쿠션이.
음.
그래서 조금 위험한 거예요, 지금.
네.
자세가 좀 안 좋아서 그런 걸 수도 있으니까 이쪽에서만 해보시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배치를, 똑같은 배치를 임팩 조절로 해도 충분히 가능한 거예요.
네. 그쵸.
네.
시원하게?
시원하게 하라기보다는 팔로우 느낌이 아니라, 지금은 이제 거의 대부분 팔로우 느낌이잖아요. 다운 느낌이라는 건 제가 당점을 이렇게 갖다 놓고 요 느낌에서 요 느낌으로 분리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갖다 놓고 조기를 향해서 요 느낌에서 이렇게.
음.
개념은, 그러니까 공 가는 그 모양새는 거의 비슷하단 말이에요.
네.
근데 얘는 지금 느낌이 내가 임팩으로 이렇게 조절을 해준 거란 말이에요.
네. 네.
이제 그 느낌으로 갈 건지 팔로우 느낌으로 갈 건지인 건데, 어느 조절이 더 쉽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좀 덜 나가는 상황이 있죠.
네.
일로 나갈까 봐 무서운 상황.
네.
그 상황은 지금 다운 느낌이 훨씬 좋다고요.
음.
그런 느낌이죠, 지금. 좀 깊게 들어가도 좀 느슨하게 나오잖아요, 지금.
음.
얘가 지금 일로 넘어갈 일은 거의 없으니까, 모자랄 일은 거의 없으니까, 예, 일로 넘어갈 것만 신경 쓰면 되는 거니까 이런 상황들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얘가 좀 불편한 상황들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지금 접시가 이렇게 쉽게 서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불편한 상황들이 있어요.
네.
two bank 치기 좀 어렵고 불편하죠, 지금 딱 봐도.
음. 네.
이 상황도 예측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얘가 회전은 많아요. 두께를 썼으니까. 그럼 지금 이렇게 들어가면 무조건 넘어가는 상황이에요.
네.
그럼 얘가 이렇게 는다 생각하고 난 회전이 무조건 많아. 그럼 이렇게 빠졌다가 들어가는 모양새가 되게 이쁘게 나와요.
음.
타격이 많지 않다 보니까 이런 공들이 봐봐요.
네. 그럼 얇게 쳐야 되나?
아니요, 아니요. 두께는 똑같이 쓰고, 두께는 똑같이 쓸 거고, 쓴 상황에서 당점이 높아지는 거죠, 지금.
음. 음.
당점이 높은 상황에서 두께를 쓰고 그냥 부드럽게 여기 조기 언저리로 이렇게 보내주겠다는 느낌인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얇게 치는 것도 당연히 방법인 거고, 이건 어떻게 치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으니까 그거는 뭐 상관은 없어요.
네.
뭐 둘 다 뭐 틀린 방법은 아니에요. 둘 다 다 맞는 방법이에요. 맞는 방법인데, 네. 비스무리 하잖아요, 지금. 어때요?
네.
네. 그리고 이 두께 쓰면 좋은 점은 일목적구가 또 갔다가 다시 와요. 그 좋은 점도 있어요.
네.
네. 이제는 앞으로는 포지션도 신경 써야 되는 거니까 포지션을 어디다 세운다는 그 느낌보다는 얘가 어디다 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내 쪽으로 같이 오면 공 3개가 내 근처에 있으면 무조건 좋다는 건 알잖아요.
네. 네.
네, 그 형상을 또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
네.
잠깐 쉬었다 할까요?
네.
네, 잠깐 지도를 해야 되는데 힘들어요. <laughs> GG.
지지.
잘한다 근데.
뭘.
이 저 느낌을 네가 공이 어색해서, 공 배치가 어색해서 아까 접시 때 임팩이 좀 살은 거였지. 잘해.
두께 쓰니까 접시 칠 때 두께를 두껍게 쓰니까 힘이 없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자꾸 들어가지고. 근데 또 너무 세게 치면은 회전이 안 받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아무튼 접시는 많이 안 쳐봐가지고.
커피 좀 갖고 올게.